사람의 일과 어떤 뭐 뭐라고 해야 할까요? 사람의 감정에도 그렇지 않겠습니까? 어, 물질이던 그게 그 무엇이던 형체나 성질 다 필요 없이 그 과욕이라고 할까요? 욕심, 뭔가 이렇게 손가락으로 움켜쥐면, 도종환님 에세이 옛날 접시꽃 당신인가라는 책에서 나왔던 글귀 같아요. 그게 아직까지도 어린 마음에 이렇게 비수처럼 남아있는 거 보면 정말 틀림없는 말인 게, 뭔가 이렇게 손가락으로 움켜쥐려고 하면 젖이지 않고, 어, 손가락 사이로 이렇게 술술 이렇게, 음, 흩날리고 무언가는 남고 남을 건 남고, 어, 어떤 샤머니즘적인 느낌인데 남는 사람 남고 떠날 사람 떠나고 또 될 일은 되고 안 될 일은 때려주고도 안 된다. 예, 뭐 어떤, 어, 그런 말이 생각이 나네요. 그래서 욕심, 어, 과욕, 과유불급이라고 하죠. 욕심 부리지 않고, 어, 모든 분들이 또 댁내 건습과 안녕, 그 소소한 소망하시는 뜻이 또 오늘 하루도, 어, 잘 이루어 나가시길. 자, 오늘도 이렇게 하얀 마음 가지시기 바랍니다. 추워.